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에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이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자기 나라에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더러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제자도 당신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삶의 방향의 제시를 듣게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기로 선택한 사람이라면 반드시 마주해야 할 방향이기에 우리에게 강력한 도전적인 말씀으로 들려오기도 합니다. 자신을 버린다라는 것, 우리의 뜻과 욕망, 세상의 기준을 내려놓고 그분의 뜻 안에 살아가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자신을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기심과 교만, 집착을 내려놓는 내면의 십자가를 사랑의 마음으로 인정하고 짊어지기 위해 노력하는 시간들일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물음이 하나 생깁니다. 자기를 버린다라는 것, 그것은 과연 자신을 억누르고 억압하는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를 버리는 자기 부정은 나를 억제하고 없애는 길이 아니라 참된 자유를 회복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을 때 자유롭다 느끼십니까? 오늘날 우리는 자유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을 자유롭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신앙 안에서 진정한 자유는 자신의 중심성에서 벗어나 하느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능력이 진정한 자유로움입니다. 우리는 하느님 안에 있을 때 진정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존재로 빚어졌고 창조된 존재이기에 그렇습니다. 이 자유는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섬기고 자기를 내어주는 삶을 통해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완성하신 사랑이야말로 참된 아버지의 뜻에 따라 모든 것을 내어 맡긴 또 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숭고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묻게 됩니다. 나는 지금 내가 원하는 삶을 붙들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를 진정으로 자유롭게 하시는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삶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여기서 목숨이란 물리적, 생물학적 삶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의 정체성, 영혼, 우리의 존재의 깊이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목숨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우리는 늘 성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이고 하느님의 상속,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도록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 너무나 많은 것을 때로 포기하고 잃기도 합니다. 사회적인 성공, 인정, 재물, 쾌락을 얻기 위해, 겉으로 보기에 매력적인 것들을 얻기 위해 정작 더 중요한 가치들을 우리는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바로 우리의 가족과의 관계, 내 양심의 평화, 하느님과의 친밀함, 또 영원한 생명을 말입니다. 무엇이 더 가치 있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그 눈이 어느 때보다도 더 우리에게 필요한 때입니다. 예수님은 묻습니다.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이 질문은 사실 우리 각자가 하루하루 내리는 그 선택의 시간들 속에 다시 한번 던져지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내가 진짜 지켜야 할 가치와 지금 당장 더 달콤해 보이는 유혹 사이에 갈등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서 늘 우리가 예수님께 의탁하지 않는다면, 또 영원함이 무엇인지를 우리 스스로가 묵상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싸움에서 어느새 더 가벼이 여기는 것을 선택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얻기 위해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치고 있습니까? 내가 정력을 쏟고 있는 그 길, 그 길의 끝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을 왜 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우리는 늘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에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아줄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은 하느님의 눈길 안에 있다라는, 우리들의 삶의 모든 시간들이 그분의 손과 그분의 눈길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큰 위로입니다. 삶의 책임에 대한 또한 초대이기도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행실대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낸 사랑의 시간들, 우리가 품은 자비의 마음들, 우리가 인내하며 참은 그 모든 수고가 하느님의 영원함 속에 기록되어 있고 하느님은 그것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희생 하나, 용서 한 번, 눈물 속에 기도 한마디, 또 우리가 지향을 담아 했던 미소한 작은 애덕의 사랑의 시간, 그 모든 것들이 영원한 가치로 생명의 책에 기록된다는 사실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의 길로 걷게 하는 오늘날의 힘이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지금 내 생명을 어디에 바치고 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우리네 삶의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어제 복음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여 첫 번째 당신의 수난과 죽음에 대한 예고를 하셨고, 그 뒤에 베드로 사도에 대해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는 그 길을 너도 따라야 한다라고 추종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참된 제자됨이 오늘 무엇인지, 날마다 주어지는 그 고난의 길을 사랑의 마음으로 당신이 아버지의 뜻에 따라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며 그 길을 따랐던 것처럼 우리도 진정 자유를 원한다면 아버지께서 걸으셨던 그 길을 걸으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성공이 아니라 충실함을, 소유가 아니라 헌신을, 자기 실현이 아니라 자기 봉헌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초대한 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무엇을 위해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침묵 가운데 성찰합시다. 오늘 하루 하느님을 위해 나의 작은 선택 하나를 그분께 봉헌하도록 노력합시다. 오늘 하루 다른 사람을 위한 십자가가 나에게 주어진다면 사랑의 마음으로 영원함에 기록될 수 있는 또한 은총의 시간이라 생각하며 그것을 질 수 있는 용기를 청합시다. 주님, 당신을 따르는 길이 쉽지 않다는 것을 늘 느낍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앞서 그 길을 걸으셨기에 저도 제 십자가를 기꺼이 사랑으로 짊어지고자 합니다. 제 안에 두려움과 욕심을 벗겨주시고 저의 목숨을 세상의 가치와 바꾸지 않도록 도와주소서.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생명의 존엄함을 기억하며 날마다 사랑으로 살아가는 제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